코로나19와 관련돼 이비인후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코 세척이나 가글,
한 하루 이틀 정도 좀 빠르게 낫고. 코세척 해보신 적 있으세요? 세면대나 화장실에 튀게 되면
코로나19의 전조 증상이다.
네, 사실이고요.
코로나19에 더 취약할까요?
코로나에 더 걸린다.
분명히 에어컨을 틀기 시작할 텐데
그 바람을 타고 좀 더 멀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에어컨하고 공기청정기 같이 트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크게 효과는 없다고 보셔야 되고,
야외에서 좀 안 써도 되지 않을까요, 교수님?
사람이 없다. 그래서 이제 벗게 되면 남에게 퍼뜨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넘쳐나는 의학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심 없이 늘 정확한 정보만 알려드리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 유튜브 채널 닥터 스누지의 민은경입니다. 오늘은 닥터스누지 Q에서 코로나19와 관련돼 이비인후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 이비인후과 심예지 교수님을 다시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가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또 전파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흡기 내과 쪽이나 이비인후과 쪽에 관심이 지대하게 높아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는 손 세척하고 또 마스크 사용하고 더불어서 코 세척이나 가글 관련돼 있는 부분으로 많이 이슈화가 됐었는데요. 교수님, 주기적인 코 세척이 코로나19를 예방할 때 도움이 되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사실 논란이 있는 부분인데 예방에 대해서 연구 결과가 나온 거는 없지만 그 감기 환자를 대상으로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연구를 한 것들이 있었고요.
네. 네네. 네.
코로나 알파, 베타 바이러스뿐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감기 바이러스가 포함된 연구였고, 이제 소금물 세척을 하는 군이랑 그냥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군으로 나눠서 실험을 했는데, 코 세척이나 가글을 한 군에서 증상도 한 하루 이틀 정도 좀 빠르게 낫고, 그다음에 약물 사용하는 것도 한 30% 정도 감소한 걸로 나왔고, 또 가족들 간에 옮는 경우도 좀 줄었다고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소금물에 있는 염소 이온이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이제 코 뒤편, 비인두라고 하는데 그쪽에 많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코세척을 해주면 물리적으로 좀 제거되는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코세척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예전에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이거 막 크크거리고 되게 맵던데.
네, 이게 저도 좀 하다 보면 사레 들리고 그럴 때가 있는데, 그래서 하다가 사실 상기도에만 좀 바이러스가 존재했었는데 더 하부호흡기 쪽으로 전파된다는 얘기도 있기도 하고.
네. 네네. 네네. 이렇게 역으로 흡인이 돼서요. 네.
그거를 씻어낸 다음에 이제 뱉던지 코로 흘러나오던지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세면대나 화장실에 튀게 되면 바이러스가 있던 사람이 세척을 하게 되면 그런 표면에 묻어가지고 알려진 바에 따르면 며칠씩 존재한다고 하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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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옮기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해서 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중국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한국에서 막 발생하기 시작했을 때 발열, 기침, 인후통 이런 증상들이 있다고 하면서 또 한 가지 조금 다른 증상이 있었는데 냄새를 못 맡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주로 그 냄새 못 맡는 증상이 코로나19의 전조 증상이다 하면서 외국에서 많이 보도가 됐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교수님?
예를 들면 유럽에서 발표된 어떤 그 사례 보고에서는 남편은 약간 장기침을 하면서 조금 숨이 차다고 얘기를 하다가 3, 4일 정도 앓다가 괜찮아졌고, 그때쯤부터 본인은 요리를 하는데 냄새가 좀 덜 나는 것 같았지만 크게 문제 삼지 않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그때쯤부터 이제 숨도 차고 기침도 나고 발열도 있어서 병원으로 찾아와서 엑스레이 찍고 했더니 폐가 아예 하얗게 돼 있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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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
그래서 후각 저하만 단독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기는 있고요. 근데 이거는 대부분 유럽에서 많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아시아에서 발표된 논문 중에서는 전체 환자를 대상으로 봤을 때도 5% 정도로 발표된 논문이 있고요.
네네. 네네.
우리나라 연구팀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는 한 15% 정도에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어서 아시아인이랑 유럽인 간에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서도 있을 수는 있는 일이기 때문에 콧물이나 코막힘이 없는데 냄새만 안 난다, 갑자기 그런 경우에는 코로나를 좀 의심을 해보고 병원이나 보건소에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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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한테 훨씬 더 이 코로나19가 위험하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천식 이외에도 비염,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분들도 코로나19에 더 취약할까요, 교수님? 네.
알레르기 비염 환자가 코로나에 더 걸린다 이런 보고는 아직까지는 없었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런 비염 환자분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일 많이 쓰고 효과가 좋은 약이 비염에 쓰는 스테로이드 스프레이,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이게 스테로이드다 보니까 면역 억제제인데 그러면 이렇게 코로나가 창궐할 때 뿌리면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학회에서의 지침은 알레르기 비염 환자 증상 불편하면 코로나랑 관계없이 쓰던 비강 스테로이드 스프레이는 쭉 사용하셔도 된다는 게 현재 지침이고요.
네. 네. 네네. 네.
다만 이거는 임상 데이터가 좀 더 쌓이다 보면 바뀔 수도 있기는 해요.
네. 얼마 전부터 개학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날이 더워지면서 분명히 에어컨을 틀기 시작할 텐데 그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혹시 그 바람을 통해서 또 코로나19가 전파되는 거 아닐까 하는 많은 국민들의 걱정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 교실 안에 코로나 환자가 있었다.
네네. 네.
근데 그 사람이 마스크를 벗고 있으면 이제 비말이 튈 거잖아요.
네. 그쵸. 에어컨을 떠나서.
말을 하거나 이럴 때.
네.
그럼 원래는 이제 2m 정도 떨어져 앉으면 그 비말이 이렇게 날아가다가 중간에 떨어져서 옆에 있는 사람한테 닿지 않아야 되는데, 에어컨이나 선풍기 같은 바람의 흐름이 생기는 그런 걸 틀어놨을 때는 비말이 그 바람을 타고 좀 더 멀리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떤 또 케이스 보고가 있었는데, 그 식당에서 코로나 환자가 어떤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했는데 에어컨 바람이 가는 길을 따라서 조금 더 멀리, 그러니까 2m보다 더 멀리 앉아있던 테이블 사람들이 감염된 게 보고가 됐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그 에어컨 바람이 지나는 길 바깥쪽에, 그러니까 그 루트랑 상관없는 쪽에 앉았던 사람들은 감염이 안 됐었고, 식당 직원들도 마찬가지로 감염된 사람은 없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에어컨 바람이 지나는 길에 한 50분 정도를 같이 앉아서 식사했던 사람들, 동선이 한 50분 정도 겹치는 사람들이 걸린 사례가 있어서 아무래도 그 에어컨이든 선풍기든 이런 걸 틀어놓은 상황에서는 비말이 좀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러면 교수님, 그렇다고 해서 에어컨 안 틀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보통 생각할 때에는 이제 공기청정기를 틀면은 공기가 조금 좋은, 이렇게, 예, 깨끗한 걸로 순환이 되면서 괜찮지 않을까. 그럼 에어컨하고 공기청정기 같이 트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필터 자체가 바이러스를 아예 없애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효과는 없다고 보셔야 되고, 또 하나 문제는 공기청정기 집에 어디에 두세요?
네. 거실에요. 전 진짜 이번에 코로나19 이후에 정말 업장에서나 쓴 거 <laughs> 진짜 큰 공기청정기를 갖다 놨어요.
사셨어요? 그렇게 큰 거는 <laughs> 흡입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제 바닥에 내려놓는 것들은 아래쪽에 그 흡입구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있던데요?
그리고 그 배출구에서는 바람 나오는 거 막 느껴지실 거예요.
아래쪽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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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람이 이제 얘기를 할 때 비말이 튀는 부분이 사실 그 공기, 깨끗한 공기 나오는 그 배출구 위에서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거기서는 또 센 공기가 풍속이 있잖아요. 그래서 또 비말을 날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공기청정기를 쓸 거라면 흡입구가 사람 비말이 튀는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 쉽지 않기도 하고, 또 필터 자체가 바이러스를 없애주는 필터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바이러스 없애는 용도로 쓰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네요. 네.
결국은 자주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서 농도를 낮추는 수밖에 없겠고, 정부에서는 2회 이상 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에어컨 냉기가 약간 아깝기는 하지만 자연환기는 필수로 해주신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근데 이렇게 많지 않고 산이나 들로 나갔을 때는 마스크 조금 안 써도 되는 거 아닌가. 야외에서 좀 안 써도 되지 않을까요, 교수님?
뭐 아예 바깥이고 아예 바깥이고 사람들이 별로 없다 이러면 사실 쓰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데, 어디 건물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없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벗게 되면 사실 어쨌든 여기는 밀폐된 공간이고 환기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상황에서는 뭐 공기 중에서는 에어로졸 형태인 경우에는 뭐 3시간까지도 머문다고 하고, 공간에 있는 소파나 뭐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만졌을 때 그 표면에 사실 또 바이러스가 묻어있는 경우에는 며칠씩 간다고 하기 때문에 공공장소라면 실내라면 가급적이면은 사람이 없어도 마스크를 벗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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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얘기를 하면 할수록 가슴이 <laughs> 답답하고 먹먹해지는데 코로나19 종식이라는 단어 쉽게 사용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거라는 보도 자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건 생활 방역이라는 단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생활 방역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상황인데 앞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혹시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은 감기나 뭐 비염 이런 거랑 코로나 초기 증상은 코로나가 워낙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구분이 어려워서 뭔가 좀 찜찜한 증상이 발생했을 때는 3, 4일 정도 그냥 집에 머물면서 경과를 좀 보다가 발열이 생기거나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에는 보건소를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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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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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집도 사실 비교적 안전하지만 같이 사는 사람들 가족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그 가족들이 또 걸릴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족들한테서 그런 의심 증상이 좀 보이는 경우에는 집 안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생활을 하시고 좀 공간을 구분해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도 따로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뭐 화장실이 하나라서 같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 의심 증상이 있는 분이 사용하신 다음에는 좀 소독을 해주고 나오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공공장소에서는 사실은 코로나 걸린 다음에 병 끝날 때까지 증상이 없는 분들도 일부 있다고 해요.
네.
그러면 사실 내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마스크 없이 대화하는 거는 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공기 중에서도 오래 살고 표면에서도 오래 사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혹시 걸렸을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남에게 퍼뜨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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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를 대부분 다 필수 착용하는 걸로 해서 이야기를 해주긴 하시는데 마스크도 중요하지만 손 씻기 그 전에 제일 중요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저질환이 있고 고령의 나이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돼서 건강을 더 해칠 수 있잖아요, 교수님. 그래서 그냥 쉽게 편하게 생각하시고 생활 방역 다 개인 방역 잘 지키면서 저희가 현명하게 코로나19를 이겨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